안녕하세요. 365바로경매입니다. 자, 이 사건 좀 오래됐죠, 그죠? 2023년도 사건입니다. 위례 신도시입니다. 위례 신도시. 요 행정구역은 위례는 성남, 송파, 그리고 하남이 같이 세 군데가 다 지역이 연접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좀 수정구, 창곡동, 성남 수정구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관할 부분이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입니다. 요 성남지원에서 입찰 진행하는 건입니다. 12월 1일 날 진행하는데 감정평가 금액이 13억이었습니다. 요거 평가된 시점은 2023년도 7월 26일 날 평가가 되었고요. 그 이후에 가격 자체의 변동이 적당히 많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번 1차에 반드시 낙찰이 될, 권리상의 문제만 없으면 반드시 1번 1차에 낙찰이 될 물건입니다, 여러분. 자, 요즘 위례도 사실 가격이 조금 더 최근에 들어가지고 많이들 꿈틀꿈틀하면서 많이 오르고 있는 데가 위례 신도시입니다. 위례 신도시가 지금 만들어진 지가 벌써 10년이 넘었지만 아직까지 지하철 개통이 가장 큰 호재를 가지고 있는 위례 신사선 그리고 위례 과천선 아직 삽도 못 떴어요. 이 부분이 지금 아직 안 갖춰지면서 위례 신도시가 지역적 위치는 송파 남단 이게 외곽순환도로 복정역이 있는 쪽, 이 송파 IC 나들목에서 외곽순환고속도로 이용할 수 있죠. 올라가면 바로 송파 잠실 쪽으로 해서 한강벨트 라인으로 갈 수 있고, 뭐 수서 통해서 강남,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제 성남 구도심, 그리고 밑에 판교 분당, 그 중앙에 딱 껴있는 위례신도시 나름대로 남한산성 자락 아래에 있으면서 위치적으로는 나쁘지 않은데요. 나쁘지 않은 데인데 제2기 신도시 중에서는 가장 서울에 근접해 있는 데 아닙니까? 근데 판교보다도 가격이 못해요. 판교는 자족도시로서의 그 가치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 반면에 판교는 신분당선이라도 개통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위례 신도시는 이제 트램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마천에서 8호선 남위례역 있죠. 요 8호선으로 가는 요 이제 트램이 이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요 트램 노선 따라서 가격도 여기 하남 쪽이냐, 서울 송파 쪽이냐, 성남 쪽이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도 좀 있지만 지금 경매 나온 물건은 요 항아리 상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위에 요 위례에 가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가면은 이게 고가로 되어 있고 이게 아주 큰 넓은 대로거든요. 이 대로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아래쪽 위쪽이 완전히 좀 분리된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위례 신도시 이걸 처음에 개발할 때부터 제가 벌써 지금 1년 전부터 여기에 들어가 가지고 여기 그 상가를 제가 여기 분양을 받아줬거든요. 그때 할인 분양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가 항아리 상권이니까 여기가 여러분 보시면 위례 초중고가 여기 다 있습니다. 초중고 학군지가 다 있어 가지고요. 여기는 애들 취학 자녀들 있는 학부모님들이 요 블록 안을 요 항아리 상권 쪽으로 사실 좀 선호하는 경향 분명히 있습니다. 대신에 가격은 요 아래쪽보다는 이 호텔 있죠. 호텔이 있고 요 호수공원이 있는 쪽, 이쪽보다는 가격은 못합니다. 가격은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반면에 학군지가 초등학교, 초중고가 다 있다. 그래서 여기는 또 상가는 사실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상가가 다예요. 요 상가 건물이 총 한 12개 정도 건물밖에 안 됩니다. 여기에 위례 더자이 이거 그때 당시에 공사하기도 전입니다. 그때 제가 이 상가를 1층 상가를 분양을 해줬거든요. 요 가락시장에서 안성상회라고 상해 운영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나라 청과 도매업체로서는 사실 상당히 좀 큰 업체의 사장님이세요. 그 사모님한테 제가 요 상가를 분양을 해드렸거든요. 지금 여기 보면은 예전에는 편의점이었는데 요 나무 약국, 요거는 약국 그 원장님이 직접 그 분양 받으셔가지고 약국 운영하고 있고, 여기 전부 다 병원 학원 건물들입니다. 이 주변이 전부 다예. 여기에 보면은 요 들어간 입구 자리 있죠. 지금 여기 뭐 공사한다고 지금 요래 돼 있는데, 여기 원래 편의점 자리였습니다. 요 편의점 자리로 첫 상가 준공 떨어지면서 세븐일레븐 편의점이 들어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업종이 바뀌는 공사를 하고 있네요. 요 상가 들어가는 통로 쪽이거든요. 요 통로 쪽의 상가를 그때 진짜 흙 밟고 들어가가지고 제가 이거를 분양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다녔던 지역이기 때문에 사실 너무나 좀 잘 아는 지역이고요. 그때 당시에 상가로서는 요 위치가 참 괜찮습니다, 여러분. 요 상가 여기 다거든요. 이 주변의 세대수가 사실 상당히 많은데 학군지 세대수가 무지하게 많은데 상가는 여기 답니다. 그래서 아주 특수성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상가를 제가 분양을 해줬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지금 센트럴 푸르지오 요 물건이 지금 경매가 나온 겁니다. 상대적으로 여기하고 여기 밑에 롯데캐슬이나 블루리치 위례보다는 가격이 한 1억 정도 이상은 쌀 거예요, 여러분. 호반 서밋도 지금 경매 진행 중입니다. 지금 요 물건이 경매가 나온 겁니다. 13억에 평가가 되었고요. 5403동, 여기 3동입니다. 704호 1, 2, 3, 4, 5, 요 4, 5 라인 여기네, 그죠? 남서향 바라보고 있는 여기 5403동, 층은 7층, 7층 4호, 15층 중에 7층입니다. 딱 중간층이고요. 요 라인에는 38평짜리 아파트가 경매가 지금 나와서 진행 중입니다. 1차 신건이지만 이번 차에 여러분 준비하셔가지고 입찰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하면 유찰 안 됩니다. 이번 바로 낙찰될 거예요. 위례, 최근에 위례를 좀 들어가 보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우리 친구들 연말이라고 또 막 막년에 하자고 막 카톡 난리네. 야, 그만 좀 보내라, 야. 지금 영상 찍고 있다. 자, 여기 7층 옆 표시 잘 해놨죠, 그죠? 4, 5 라인.
자, 요 물건 위례 쪽이 최근에 가격이 많이 좀 꿈틀꿈틀꿈틀꿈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 4, 5라인 앞뒤 맞바랑 38평형 포베이 구조, 방 3개, 욕실 2개, 딱 요 구조를 가지고 있네요. 포베이 구조죠. 38평에 이 포베이 구조니까 방들도 사실 클 거고요. 주방도 사실 상당히 넓을 겁니다. 예, 아주 넓게 잘 꾸며져 있을 겁니다. 이게 34평형 구조거든요. 34평에도 이렇게 포베이를 뺍니다. 근데 이게 38평형에 이렇게 포베이 구조니까 주방 거실이 사실 상당히 넓을 겁니다. 아주 가장 선호하는 구조 타입이거든요. 이건 2016년도 4월 달에 준공 떨어졌습니다. 내가 여기를 2014년도에 그때 당시에 그 상가를 내가 분양해 줄 때 밟고 다녔을 때니까 이거 아파트 막 짓고 있을 때입니다. 다. 요 아파트들 있었던 거, 요 아파트들 있었던 것 같고, 롯데캐슬 있었던 것 같고, 이거 뭐 그냥 나대지로 방치되고 있었습니다. 지금 신혼희망타운까지도 공사를 하니까 이제 주변 아파트가 다 들어서는 거죠. 여기 단지 내 상가, 1층 상가 진짜 좋은 상가였습니다. 평생 아마 월세 걱정 안 해도 될 겁니다. 부동산 오랫동안 하면서 저런 것들이 도시계획 도면만 가지고 있잖아요. 다 보인다니까요. 그 정도를 볼 정도가 되어야 진짜 뭐 전문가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15층 중에 7층 2016년 4월 11일 날 준공 떨어졌고요. 소유주분 점유하고 계시네요. 채권 최고 금액도 10억이 넘는다, 그죠? 제하될 염려는 없을 것 같습니다. 1순위 건재당권자가 경매를 넣었고요. 소멸 안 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권리관계는 깔끔합니다. 세대수는 687세대입니다. 다 중대형, 뭐 중형급 이상의 아파트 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면수도 야, 가구당 2대까지 가능하네요. 주차 면수 아주 좋네요. 이 부분은 뭐 아주 큰 장점입니다. 주차 면수가 뭐, 야, 거의 가구당 2대면은 아주 좋은 거죠. 자, 대우건설에서 시공했고요. 자, 요 물건 잘 보십시오. 여러분 이거, 요 부분을 조금 설명을 하고 가야 되겠네요. 한국부동산은 옛날 한감원에서 매월 매매가격 변동지수입니다. 올해 3월 달부터 서울입니다. 계속 오른 모습 보이죠. 밑에 노란색이 수도권이 경기도거든요. 수도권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경기도권도 계속 이렇게 올랐습니다. 요 중에서 서울 중에서는 9월 달에 가장 많이 오른 데가 성동구 송파구입니다. 성동, 송파. 이 위로도 이 송파에 포함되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잠실 일대, 그리고 미성크로바가 재건축되어 있는, 재건축돼서 이제 입주하고 있는 그쪽 그 어디죠? 파크리오, 송파 파크리오 있는 쪽에 장미 아파트 옆에 미성크로바 재건축해갖고 입주하고 있는 거기 30평대가 지금 40억 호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 송파, 성동, 한강벨트 라인 따라서 9월 달에도 많은 상승을 보일 거예요. 9월 달에 경기도 권역에서 가장 많이 오른 데는 분당입니다. 분당. 성남시 분당구. 분당의 가격이 엄청 올랐습니다. 분당의 정자역에 느티마을 공몰 아파트, 리모델링 아파트가 35평, 분양가 26억이었습니다.
경쟁률 40대 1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하남, 그리고 성남 전체, 그리고 용인 수지, 아래는 수원 영통, 안양 만안, 그리고 과천, 그리고 여기 광명, 요 일대 쪽이 12개 구역이 이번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다 묶였습니다. 중개거래가 실거래하기가 사실 좀 자금 증명이라든지 절차를 아주 좀 까다롭게 했죠. 그러면서 거래량을 줄여가지고 부동산 가격을 잡으려고 정부에서는 시도를 했지만, 근데 이미 4천조에 육박한 시중의 유동자금예, 그리고 2040년, 2030년까지 공급 물량이 약 한 5분의 1 토막이 나 있습니다. 그러니 부동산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하고 가격이 주인들은 올려놓은 상태에서 가격을 떨어뜨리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은 줄었지만 계속 실거래가는 갱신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경매 공매를 하는 사무장으로서의 일주일에 한두 번씩 제가 법원을 가지 않습니까? 제가 내일 아침에 또 서울 동부법원도 또 입찰해서 갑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두 번씩 꼭 법적 경매법정에 가가지고 지금 경매법정에 흐르고 있는 움직임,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저는 실무하는 사람으로서 매일 보고 명도하고 다니고 하는 사무장이기 때문에요. 현실에 대해서 실무에 대한 부분을 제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영상 잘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하고 알림 좀 설정해 놓으시면 영상 만들어지는 거 바로바로 뜨니까 여러분들 빨리빨리 조금 더 보시면서 내 집 마련이 됐든 재테크가 됐든 설계가 가능하십니다. 이런 영상을 보시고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이제 연락을 주시거든요. 그러면 좀 현장 조사하고 권리 분석하고 입찰 명도까지, 명도 마무리 깔끔하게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저번 주에 낙찰 받았던 풍납동 현대 리버빌 아파트 우리 1차에서 받았거든요. 그거 안에 내부 수리 상태 수리 잘 돼 있다는 거 우리는 그거 알았거든요. 그 내용을 가지고 낙찰가에 조금 반영해 가지고 1차에서 단독으로 조용히 받았습니다. 그 안에 내부 수리 상태가 너무나 괜찮습니다. 이게 네이버에 나와 있을 낀데 아마 찾아봐야 블로그 누가 해놨던데, 그 지금 현재 점유하고 있는 전 소유주분한테 그 인테리어 공사된 거 해놔까지 다 받았습니다. 이제 일주일 좀 더 됐거든요. 허가 일정 떨어지고 지금 대출 준비 다 해놨습니다. 잔금 일자 조율하고 있거든요. 그 내부 수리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손님 너무 만족하죠. 그런 내용을 조용히 잘 파악해내 가지고 손님한테 딱 맞춰줘야 손님들이 막 너무 기뻐하고 좋아하시는 거거든요. 그런 실무하는 사무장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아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아, 궁금하네. 한번 볼까. 이거하고는 상관없지만 현대 리버빌 인테리어 13층 1호 19평짜리를 받았거든요. 큐브 이겁니다. 큐브에 생각 맞던데.
현대 리버빌 인테리어 리모델링 이거 아닌데, 큐브 블로그를 보여줬는데, 블로그 없나? 아, 블로그 여기 있다. 현대 리버빌. 그거 아닌데. 다음에 내가 찾아가지고, 예, 그 영상 한 번 더 만들어 드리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인테리어가 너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어 가지고 손님 뭐, 돈 번 거죠. 그런 게 이제 한번 유찰이 되고 나면요, 이제 일반인들이 알아버리면 막 경쟁률이 막 치열해지면서 엄청나게 이제 막 높은 가격으로 입찰이 들어온다니까요. 이제 그런 내용들을 사전에 빨리 조용히 알아내 가지고, 예, 우리끼리 우리만 들어가서 조용히 단독으로 낙찰을 받은 거 아닙니까? 이게 실력입니다. 자, 네이버 부동산에서 이 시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1차에 낙찰이 된다 그랬죠. 그죠? 2023년도에 감정평가된 금액이고요. 위례 센트럴 푸르지오, 위례 초등학교 바로 단지 내를 품고 있는, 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단지입니다. 자, 요 물건에 있어서 지금 물건 자체가, 자, 요 38평이거든요. 요 구조만 그냥 다 찍어 볼게요. 다 찍고, 우리 포베이 구조에 그거니까 딱 해당되는 것만 딱 보겠습니다. 111A입니다. 111A. 야, 요것만 보도록 할게요. 111A, A1, 2 좀 나눠져 있지만 다른 것보다는 요 구조가 가격이 좋을 겁니다. 가격 낮은 것만 해도 지금 호가는 17억의 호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저층인데도 예. 이제 실입주 안 되는 물건들 부동산이 지금 못 올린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기 때문에 원래 강남은 옛날부터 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었으니까 뭐 이 지역에 관심 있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실입주 되는 물건들만 요리 올려놨는데, 경매는 여러분 대출 안 받으면 실입주 안 해도 됩니다. 전세 놓고 갭투자가 가능합니다. 이 경매가 지금 가지고 있는 엄청나게 큰 장점입니다. 장점. 자, 이 물건 111A. 자, 지금 실거래 가격이 10억을 이제 넘었습니다. 실거래 가격이 10한 2억까지 떨어졌었거든요. 이게 16억 이상 갔다가 2021년도 하반기 때 하반기까지 16억까지 찍었었다가 가격이 12억대까지 떨어졌었습니다. 쭉 빠졌다가 다시 회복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실거래 지금 10억을 넘게 찍었습니다. 10억을 넘게 찍었는데 그러면은 부동산에서 지금 17억이 나와 있잖아요. 이걸 깎아봤자 이 금액으로 깎이겠습니까? 진짜 급한 사람 아닌 건 이 금액 못 깎는다니까. 그래서 지금 거래가 절벽이 돼 있습니다. 근데 경매는 어떻습니까?
지금 10억 이상으로 실개가 되었지만 경매는 지금 13억에 최저가격이 13억으로 책정되어 있다니까요. 그럼 이 금액에서 내가 얼마나 더 공격적으로 입찰가를 써서 응찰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내가 낙찰자가 될 수 있고 패찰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부분만 잘 준비해 가지고 가고 명도 깔끔하게 마무리 잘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 명도라는 부분에 대한 부분을 이제 제가 전문적으로 하는 거니까요. 조용히 명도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러려 그러면 성향도 알아야 되고요. 심리전도 펼칠 줄 알아야 되고요. 때로는 조용한 압박관계 또 회유도 필요하고, 그러면서 조용히 명도 처리 잘하는 게 그게 실력입니다. 자, 여러분, 저 위례 신도시 영상, 저 항아리 상권 위례, 북위례 쪽에 있는, 북위례라고 하기보다는 성남 쪽에 있는 남한산성 쪽에 있는 거기에 위례거든요. 요 지역에 초중고가 다 있기 때문에 취약자녀 있는 분들은 아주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여기에 이 물건 1차에서 분명히 낙찰이 될 물건이니까요. 이 물건에 관심 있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께서는요, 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수임받아서 깔끔하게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례 신도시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